오호, 이렇게 끼는 거 아, 여기. 여기. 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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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끼고. 난 로봇 만들 거야, 이거.
그래.
이거.
이건 신미, 이건 엄마.
우와, 엄마다.
얼굴, 얼굴, 얼굴.
신미 로봇이야?
아, 로봇이다.
오빠 로봇도 해줄게.
그래.
그것도요.
오빠 로봇도 해줄게, 오빠.
사실.
이건 눈, 이건 입.
그래. 우와. 안녕, 로봇 친구.
이건 발.
우와, 진짜 로봇이다.
이건 발, 발, 발.
아, 로봇이다. 미니 로봇.
미니 로봇.
발에다 이런 것도 낄까?
Hello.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Hello.
아, 안 되겠다.
이런 거.
하나밖에 안 되네.
<laughs> 이거 이렇게.
우와. 어, 그렇게 해도, 맞아. 그렇게 해도 된다, 진짜나.
짜잔.
그렇게 껴도 되네.
오빠 로봇, 이건 엄마 로봇, 이건 신미 로봇.
우와, 어디?
이거? 이렇게 껴.
우와, 잘 만들었다.
이렇게 껴.
아, 잘 만들었다.
그래? 고마워.
엄마 이거 봐.
응?
짜잔.
와, 작은 거 만들었다.
미니 로봇. 미니 로봇. 미니 로봇.
얘 손도 되겠다.
이거 얼굴 똑같이 생겼네, 이거.
아, 얼굴이다.
얼굴.
얼굴이네.
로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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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팔 똑같네, 이거.
어, 똑같아. 그것도 떼줄게.
팔, 팔.
응.
팔 이거 바꿀 수 있다, 팔.
그래?
팔 바꿀 수 있어.
아, 모양 네모난 팔로 변신.
이렇게.
네모팔 변신.
이렇게.
음.
이렇게 변신.
그렇게 이렇게 변신했어?
아이고, 아이고. 응.
잘했어요, 잘했어요.
승비야, 승비야, 나 펜슬로.